원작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 영화를 통해 원작을 뛰어넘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가? 일단 저는 드림웍스의 애니메이션 드래곤 길들이기 일 편이 개봉했던 게 이천십 년이었습니다. 벌써 십오 년이 지났죠. 일 편이 개봉했을 때 그때 저는 씨네이십일에서 기자 생활을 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 작품의 기획기사도 썼었죠. 그때 제가 쓴 기사를 다시 찾아보니까 이런 문장을 썼더라고요. 투슬리스가 공중에 몸을 맡기는 순간 이때 석양과 구름의 한복판에 떠있는 그들을 비추는 장면에서 진가가 드러난다. 그것은 픽사의 애니메이션에는 있었으나 드림웍스에는 없었던 것. 어쩌면 드림웍스가 아예 잊고 있었거나 거부했던 애니메이션만의 아름다움이다. 이렇게 옛날 걸 읽어보면은 지금은 정말 쓰지 않을 것 같은 문장들이 보이곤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 글에 담겼던 저의 감정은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그 장면이 좋았고 이 작품이 너무 훌륭해서 그렇게 썼던 내용이었죠. 아무튼 그렇게 정말 좋아한 작품이었는데 그래도 이 작품의 실사 영화가 제작된다는 소식에는 조금 시큰둥했습니다. 뭐하러 만들지? 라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디즈니가 과거의 작품들을 가지고 실사 영화를 만들기는 하지만 또 그것과는 다른 개념처럼 여겨졌거든요. 인어공주, 미녀와 야수 등 그 디즈니의 작품들은 워낙 옛날 작품들을 가지고 실사로 리메이크한 거였고 또 그 원작들은 셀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거였으니까요. 그만큼 새로운 영화적인 감흥 이런 것들을 관객이 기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드래곤 길들이기는 이미 십오 년 전에도 씨지로 제작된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또 지금 봐도 그 완성도가 놀라운 작품이고요. 그리고 지금 실사로 만든다고 해도 어차피 씨지로 구현하는 장면이 많겠죠. 그래서 굳이 왜 지금 실사 리메이크를 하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삼십 년 정도 지나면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 작품을 보고 싶으면 그냥 그 애니메이션을 봐도 놀라운 만족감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그래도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저는 영화를 통해서 리메이크를 해야 했던 이유를 좀 찾고 싶었거든요. 오늘은 바로 그 이유를 저 나름대로 짚어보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스포일러가 아주 많습니다. 드래곤 길들이기의 원작과 실사 영화 두 작품 모두 보지 않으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언론시사회에서 실사 영화를 본 후에 집에 와서 다시 십오 년 전에 그 원작을 봤습니다. 분명 두 작품 사이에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역시 그렇게 다른 점이 많다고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에피소드의 진행이 거의 똑같고 또 몇몇 장면은 아예 애니메이션과 거의 같은 구도로 촬영이 되어 있거든요. 원작을 연출한 감독 딘 데블로이스가 실사 영화도 연출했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원작 자체가 너무 훌륭하고 어차피 이 실사 영화도 씨지로 활용하기 때문에 굳이 다른 요소들이 더 많이 들어갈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도 다른 점이 있기는 있죠. 가장 눈에 띄는 게 아스트리드 그 캐릭터입니다. 히컵의 경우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랑 거의 좀 닮은 그런 느낌으로 캐스팅을 했는데 아스트리드 같은 경우는 전혀 닮지 않은 외모의 배우를 캐스팅했죠. 또 이 캐릭터의 묘사에 원작보다 더 많은 부분들을 넣고 있습니다. 아스트리드 캐릭터도 그렇고 또 다른 바이킹 캐릭터들을 볼 때 인종 다양성에 대해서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더라고요. 극동과 아프리카에서 온 그런 바이킹 전사들이란 이런 설정들이 언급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용의 캐릭터를 구현한 부분이 눈에 띄었습니다. 투슬리스 같은 경우는 원작과 거의 똑같이 묘사를 해놓았죠. 하지만 히컵이 이제 훈련장에서 만나는 그 용들, 그롱클 뭐 이런 용들 보면은 역시 실사 영화이기 때문에 더 리얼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실제 용을 본 적 없기 때문에 얼마나 리얼한지 그걸 판단하는 건 무리인데 어쨌든 원작에 비해서는 정감이 간다거나 귀여운 구석이 사라졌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이 작품의 최종 빌런 레드데스죠. 제가 다시 원작을 보니까 거대한 용으로 묘사되긴 했는데 실사 영화에서는 거의 산 하나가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육중한 느낌으로 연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레드데스와 싸우는 이 장면들을 보면은 고질라 같은 괴수 영화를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만큼 그 레드데스의 형태가 원작에 비해서 압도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보면은 결론적으로 원작과 뚜렷한 구별점은 없는 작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인물들의 캐릭터가 실사이고 조금 더 리얼한 느낌의 용들이 나온다라는 것 말고는 이 영화도 원작이 가진 장점과 매력을 거의 그대로 갖고 있다고 봐야겠죠. 외롭고 나약한 소년과 그에게 찾아온 미지의 친구가 만드는 우정의 서사, 뭐 이런 거는 이미 여러 영화들, 애니메이션들이 보여준 거지만 어쨌든 이 작품에서도 큰 감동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적대시해왔던 대상에 대한 이해를 통해 전쟁을 종식시킨다는 메시지, 이 또한 그대로 담고 있죠. 또 원작이 보여주었던 비행 장면의 감동도 거의 그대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다만 원작 애니메이션은 히컵과 투슬레스의 비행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연출을 했다면 실사 영화는 관객이 이들의 비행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연출을 한 것 같습니다. 테마파크에서 보는 그런 체험형 콘텐츠 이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영화를 보고 났더니 더 궁금해졌습니다. 아니, 이렇게 만들 거면 왜 실사 리메이크를 진행했을까? 단순히 몇몇 캐릭터의 확장을 위해 실사로 만들었다, 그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거든요. 물론 실사 리메이크를 통해 새로운 수입을 창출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보기에도 어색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이 작품이 실사 리메이크로서 호기심을 갖기에는 원작이 고작 십오 년밖에 되지 않은 작품이거든요. 드래곤 길들이기 쓰리 이후에 나왔던 또 다른 그런 티비 애니메이션들을 따져보면은 그 시간은 더 짧을 수밖에 없죠. 심지어 인물 캐릭터가 나오지 않는 장면들, 특히 밤 시간대의 풍경들은 거의 무엇이 실사 영화이고 아닌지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궁금해졌고, 그래서 일단은 이 영화를 연출한 딘 데블로이스 감독의 인터뷰를 찾아봤습니다.
먼저 실사 리메이크 연출을 받아들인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터뷰를 보면 원래 딘 데블로이스는 애니메이션을 실사로 리메이크하는 그런 프로젝트에 별로 호감을 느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정말 좋은 명분이 있어야 한다고 여겼던 거죠. 그런데 드래곤 길들이기의 경우에는 정말 좋은 이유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 다루지 못했던 것들을 깊이 파고들 수 있다는 점에 매력을 느꼈다. 예를 들어 아스트리드처럼 비중이 적었던 캐릭터에 대해 더 알아보고 바이킹의 신화를 더 깊이 탐구할 수 있게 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실사판을 이천십 년에 우리에게 더 많은 시간과 예산이 있었다면 만들고 싶었던 버전으로 생각했다. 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작과의 차이를 짚어볼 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죠. 아스트리드의 경우는 왜 족장이 되고자 하는지 그런 마음을 더 조명하려고 했다고 하고, 바이킹 전사들의 다양한 인종에 대해서도 이건 확장된 신화이기 때문에 모두가 백인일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감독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덧붙인 말들이 또 있어요. 실제 바이킹은 정말 멀리 넓게 여행했다. 실크로드를 따라갔고 극동에 있었고 북아프리카에도 있었다. 그들은 그들이 찾아간 모든 문화와 교류하고 교역했다. 그러니 당연한 것이다. 그런데 이런 인터뷰로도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습니다. 과거에 자신이 아쉬웠던 부분들을 다시 만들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관객에게까지 의미 있는 프로젝트인가, 이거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관련 기사를 찾아보니까 한 가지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실사 리메이크가 제작되던 도중 미국 올란도에 있는 유니버설 에픽 유니버스 안에 드래곤 길들이기의 테마파크가 세워졌다는 거죠. 이 테마파크는 지난 오월 이십이일에 오픈이 됐습니다. 원작의 이 편, 삼 편을 무대로 만들었다고 하죠. 또 준비 과정에서 테마파크 디자인팀과 이 영화의 제작팀이 함께 디자인을 공유해서 검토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다만 감독 인터뷰를 보면 초기에 그런 디자인 교류가 있었던 건 맞는데 서로 가져다 쓰지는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도 감독이 어느 정도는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테마파크 오픈 날짜랑 이 영화의 개봉 날짜를 맞춰볼까 그런 생각도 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미 이 실사 프로젝트도 일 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편의 개봉 일정까지 나와 있거든요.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 유월에 개봉한다고 하는데 유니버설의 입장 안에서는 이 테마파크와 영화의 연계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관련 기사와 댓글들을 더 찾아보니까 실사 리메이크의 개봉이 이 테마파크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한 게 아니냐, 그런 의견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느 나라의 영화 산업이건 리메이크라는 거는 그 회사의 라이브러리 아이피를 활용하는 그런 전략 아래에서 진행되기 마련이죠. 디즈니가 디즈니랜드를 운영하는 이유도 그런 거고요. 그래서 드래곤 길들이기의 실사 프로젝트가 이 테마파크 홍보를 위해 제작되었다고 해도 그걸 문제 삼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는 의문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드래곤 길들이기의 원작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 영화를 통해 원작을 뛰어넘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가? 일단 저는 그렇다고 보지 않았습니다. 물론 드래곤 길들이기의 원작을 좋아했던 부모 관객이라면 아이와 함께 보고 또 대화를 나누는 그런 계기가 될 수는 있을 텐데, 하지만 저는 또 그런 부모들 또한 십오 년 전에 원작을 함께 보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드래곤 길들이기의 이 실사 프로젝트는 지금의 관객 입장에서는 그리 필요하지 않은 영화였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원작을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곧 또 다른 작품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